할렐루야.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주동하 유월 이십팔일 오늘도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 시간은 어, 최소 시간입니다, 여러분. 더 시간이 허락되시는 분들은 항상 사도신경 찬송도 마음껏 하시고요. 또 말씀도 이게 최소로 제가 뽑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전체 장을 좀 읽으셔도 좋고요. 그리고 충분히 또 기도하시고 말씀 적용하시고 또 하시면 더 좋겠고요. 도저히 시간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시간만큼이라도 좀 지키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본인 교회 뭐 새벽기도 가실 수 있거나 또 본인 교회에서 또 새벽기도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매일 말씀과 동행할 수 있도록 뭐 영상 올려주시면 또 본인 교회 또 그 말씀으로 또 잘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이 시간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다른 기도 제목들은 다 뒤로 좀 밀어놓으시고요. 이 시간 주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만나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히 주님 앞에 침묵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 우리 묵상하겠습니다. 두 번 읽을 터인데요. 하나님 말씀 집중해서 읽으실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풍성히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자 주인이 대답했다. 원수가 한 짓이다. 종들이 물었다. 저희가 가서 가라지를 뽑아 버릴까요? 주인이 대답했다. 아니다. 가라지를 뽑다가 밀까지 뽑을 수 있으니 추수할 때까지 둘 다 함께 자라도록 내버려두라. 추수할 때 내가 일꾼들에게 먼저 가라, 가라지를 모아 단으로 묶어 불태워 버리고 밀은 모아 내 곳간에 거두어 들이라고 하겠다.
자, 우리 다시 읽겠습니다. 그러자 주인이 대답했다. 원수가 한 짓이다. 종들이 물었다. 저희가 가서 가라지를 뽑아 버릴까요? 주인이 대답했다. 아니다. 가라지를 뽑다가 밀까지 뽑을 수 있으니 추수할 때까지 둘 다 함께 자라도록 내버려두라. 추수 때에 내가 일꾼들에게 먼저 가라지를 모아 단으로 묶어 불태워 버리고 밀을 모아 내 곳간에 거두어들이라고 하겠다. 아멘. 하나님 마음, 하나님 말씀을 좀 정리해보면요. 하나님께서 이제 가라지를 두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죠? 분명한 것은, 어, 그 추수 때까지 가라지하고 알곡이 같이 자란다는 것인데 왜 그렇게 하느냐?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 밀이 같이 뽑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곡식을 사랑하고 아끼기에 이 곡식을 잘 또 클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죠. 혹시 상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기다렸다가 추수 때 이제 반드시 어떻게 해요? 예, 곡식은 거두고 곳간에 두고, 그러면 가라지는 어떻게 해요? 그렇죠. 불 속에 던져지겠죠. 심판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네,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좀, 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마음을 좀 묵상해 보기 원하는데요. 하나님 마음 또 우리가 묵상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온전히 순종하고 또 그 말씀대로 살아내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자, 하나님 마음 우리가 좀 묵상해 봐야겠는데요. 자, 오늘 말씀 우리가 읽을 때 그런 생각 혹시 들지 않으십니까? 아, 하나님 왜 악을 그대로 두실까? 악이 점점 가득한 세상이 되어가고, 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하나님 왜 이 악을 그냥 두실까? 뭐 악한 사람들, 뭐 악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여러분. 네, 그들을 왜 그냥 두시냐고요. 하나님께서 선한 사람들만 또 착한 사람들만 두시면 좋겠는데 하나님께서 왜 그러신다고요? 네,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악을, 악만 탁 뽑아서 이렇게 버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런데 이유는 알 수 없어요. 방금 얘기했듯이 이유는 알 수 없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곡식도 상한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기다리시겠다는 거죠. 기다리는데 그 가라지를 그냥 두신다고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곡식이 이제 열매를 맺고 추수 때가 되면 반드시 그 가라지는 다 걷어서 예, 불에 던지겠다, 심판하겠다는 거죠. 지옥불에 던져버리겠다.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막 악이 너무 많다 보니까 가끔 악한 방법으로 대처할 때가 있잖아요. 예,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런 식으로 예, 그것을 합당하게 생각하면서 아니 그렇게 했어? 그럼 나도 이렇게 되돌려줘야지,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여러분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반드시 심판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선을, 악으로 선을 이겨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악으로, 어, 악으로 선을 우리가 베풀고, 그래서 악을 선으로 우리가 반드시 이겨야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쉽지 않죠, 그렇죠? 그래서 악을 선으로 이긴다, 이걸 오해하셔서 무조건 참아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어요. 여러분, 무조건 참는 것은 지혜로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비둘기같이 순결해야겠지만 그렇다고 지혜가 없어서는 안 됩니다. 악이 그냥 막 관영하도록 두서, 두어서는 안 됩니다. 선한 방법으로 악한 방법들이 퍼져나가지 않도록, 그들이 득실하지 않도록 선한 방법으로 지혜롭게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우리가 기도하고, 그래서 악한 방법이 아니라 선한 방법으로 우리가 잘 또 대처하고, 그리고 우리가 막, 막 인격적으로 너무 억압받고, 예, 그리고 막 죄를 짓게 하는데 그렇게 노출이 되어 있는데 우리가 하, 선해야지, 이것이 막 참아야지, 이렇게 오해가 되어서 그걸 그대로 해서 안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기도하시고 하나님께서 방법을 주시라고 우리가 발버둥을 좀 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로 악을 이겨나가야 된다는 것이죠. 악을 방치하라는 것이 아니라 악을 선으로 이겨라는 것이죠. 선하게 하나님 주시는 지혜로 이겨나가는 지혜도 필요하다라는 것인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 악한 방법 그대로, 그것이 어쩌 보면 쉬울 수 있잖아요. 쉬운 방법 그대로 그렇게 악을 악으로 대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요? 우리가 열매를 맺어 선한 영향력, 그리고 하나님의 귀한 열매를 맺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 우리 곳간에 들어가야 될 자들이잖아요. 그런데 같이 악을 행해서 심판에 놓이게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는 악이 관영한 이 세상에도 자라고요, 열매를 맺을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해 갈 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귀한 열매도 맺고, 그래서 반드시 추수 때가 또 이른다는 것 기억하시고요. 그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가라지는 가라지, 가라지대로 모아서 지옥에 또 심판하실 것이고, 우리는 또 하나님께서 거두어서 천국 창고에 곳간에 그래서 두신다는 것인데, 천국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은혜로운 삶, 또 기쁜 삶, 행복의 삶을 누리게 된다는 것인데, 그날을 소망하면서 악을 선으로 이겨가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자녀들, 복된 자녀들이 되기를 하나님께서 간절히 원하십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을 적용해 보겠는데요. 네, 할 수 있는 것으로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할 수 있는 행동으로 반드시 적용하십시오. 어떻게 살아야겠다 이게 아니라, 오늘 내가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니 아, 이 행동을 꼭 한번 실천하라는 것일 것 같은데요. 하나님, 이것은 반드시 실천해 보겠습니다. 아주 사소하고 쉬운 것도 괜찮습니다. 순종할 수 있는 것으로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말씀 적용 시간을 충분히 늘 못 드려서 죄송하고요. 기도하시면서 또 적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땐 나부터가 아니라, 네, 제가 늘 원을 그리죠. 그죠? 큰 원부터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공동체, 내가 속한 공동체들, 뭐 이렇게 교회도, 그리고 우리가 뭐 회사도, 그리고 사업체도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주변의 이웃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그리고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들, 나를 위해서, 오늘 일정을 위해서 또 말씀을 반드시 실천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간절히 기도할 터인데요. 여러분, 이 시간 영상은 이제 끝이 납니다. 끝이 난다고 일어나지 마시고 최소 오 분 이상 기도하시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하루, 은혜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